비닐하우스라고 해서 다 같은 하우스가 아닙니다. 오늘 보여드릴 32mm 반반하우스 5번 모델, 이 하우스는 사람이 실제로 생활할 수 있는 주거형 프리미엄 하우스입니다. 5번 모델은 보온, 차광, 단열, 방습 기능이 모두 포함된 4중 구조 하우스로 농막, 세컨하우스, 농촌 체험장, 숙박형 농장 등 주거와 농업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도록 설계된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지붕은 장수 필름 위에 보온재와 차광막, 내부에는 추가 단열 필름이 적용되어 외부 온도가 영하로 떨어져도 내부는 따뜻하게 유지됩니다. 경기 남부 기준 5m 10m 15평 주거 재배 겸용 구조 시 약 460만원, 충남 기준 7m 15m 32평 체험형 농장 창고 휴게 공간 구성 시 약 670만원. 이 모델은 프리미엄 등급으로 하우스가 아닌 하우스형 주거시설이라고 불릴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5번 모델은 다음과 같은 분들께 최고의 선택입니다. 농막을 주거 공간으로 활용하실 분, 체험농장, 애견카페, 방문형 농업 콘텐츠를 준비하시는 분, 사계절 안정적인 수익형 농업을 계획하시는 분, 단순한 비닐하우스가 아닌 생활 가능한 시설을 찾는 분. 프리미엄 겸용형은 농업과 주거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최고 사양 하우스입니다. 내 토지에 어떤 형태로 적용할 수 있는지, 정부 지원이 가능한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서 그린팜시스템을 검색해 확인해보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